주일학교 어린이들은 주일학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송준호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가 말씀 듣는 가운데 큰 은혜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고 또 말씀 듣고 꼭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이렇게 기쁨으로 달려나오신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또 귀한 은혜와 또 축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 한번 옆에 있는 분 바라보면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진심으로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우리 암송하기로 했던 말씀 잠언 4장 23절 말씀, 제가 부탁드린 대로 <laughs> 다 암송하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우리 말씀 믿음으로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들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자, 이번 주 성경 암송 말씀은 사사기 16장 28절 말씀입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사사기서 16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 우리 방금 이제 암송하기로 한 말씀인데 쭉 28, 29, 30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켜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엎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그 귀한 생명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이 시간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하나님의 음성으로만 듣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마친 순간까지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이 설교 시간은 조금 이렇게 특별하게 이제 말씀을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제 한 영상을 이제 볼 겁니다. 그 영상을 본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아마 이 영상은 요즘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돌아다녀서 이렇게 많이 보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지금 이제 이 영상은 한국의 이제 오륜교회에서 다니엘 기도회, 21일간 다니엘 기도가 진행될 때 이렇게 많은 이제 강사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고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이제 안재우 소장님이란 분을 초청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복화술을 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그 복화술이라는 게 인형을 가지고 이제 인형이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건데, 그게 이렇게 그분이 설명하시기를 마음의 소리를 전달하는 것, 마음의 소리를 던지는 예술이라고 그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현재 비록 복화술이라고 해서 인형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하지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너무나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간증이 너무 놀랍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은혜를 많이 받아서 제가 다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그것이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나중에 혼자 알아서 따로 찾으셔서 그 간증을 <laughs> 들어보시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영상으로 하나님께서 그 귀한 하나님의 그 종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어주세요. 너무나 귀한 영상인 것 같습니다. 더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고 싶지만 다음 <laughs> 영상은 직접 또 이렇게 보셨으면 너무 좋겠고요. 특별히 오늘 이렇게 이 안재우 이 소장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이 메시지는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은 우리가 느끼고 있던, 느끼지 못하고 있던 우리와 언제나 우리 뒤에 함께 계셨고 지금 이 자리에도 함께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평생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의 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말 은혜가 아니라면, 그 하나님의 손이 아니었다면 그 손이 빠진 인형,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죽어있는 것 같은 그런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깨닫는 시간이 되었는 줄 믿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는 이 삼손이라는 인물은 안타깝게도 이 너무나 이 중요하고 이 귀한 사실을 잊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삼손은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 이스라엘 사사가 되도록 선택을 받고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사사란 이스라엘 땅에 아직 왕이 세워지기 전에 그 백성들을 지도자가 되어주고 또 재판을 해주고 모든 것을 이렇게 그 나라를 이끌어 나갈, 그 백성들을 이끌어 나갈 만한 그 리더의 역할을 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에 블레셋에게 40년간 지배를 당하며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사사를 주시기 위해 마노아라는 한 사람의 가정을 선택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 마노아의 아내는 임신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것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한번 하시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들어 사용하시고자만 하면, 하나님이 손을 대시기만 하면 그 어떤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다 가능하게 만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삼손의 어머니를 찾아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그렇게 삼손의 인생은 시작부터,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손과 함께 시작했던 인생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손이 정말 함께 하셨음을 보여주는 말씀이 24, 25절에 기록합니다. 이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그 안재호 소장님이 그 인형을 움직이기 시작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손이 삼손의 인생을 움직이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삼손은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그 능력을 얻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엄청난 힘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길에 가다가 만난 사자를 그냥 사자가 앞에 있으니까 그 사자를 무기도 없이 맨손으로 그 사자를 찢어 죽이고, 또 여우를 300마리나 잡아다가 그 꼬리를 서로 묶기도 하고, 또 무기 칼이나 어떤 다른 무기가 아닌 나귀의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쳐 죽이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나 안타깝게도 삼손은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그와 있고 하나님의 손이 그를 붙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로 하나님의 그 손과 점점 멀어지기로 스스로 선택합니다. 하루는 삼손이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그 사명을 완전히 잊은 채 가사라는 곳에 이르러 그곳에 있는 한 기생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거룩하게 구별하고 선택하신 그 이스라엘 사사가 기생의 집에 들어간다는 것은 결코 말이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그곳에 있게 된 그 사실을 알게 된 블레셋 사람들이 저 집에 가서 저 삼손을 죽이자 그렇게 하려고 했지만 그 사실을 알게 된 삼손이 한 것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성에 있는 문짝들과 두 문설주 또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이마 엄청나게 큰 기둥이었겠죠. 그것을 빼가지고 헤브론 산에 가져다 놓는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그 힘과 능력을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사용하지 않고 기생에게 자신의 힘을 사용하고, 그리고 아무 쓸데없이 문짝들이나 뽑아다가 산에다 갖다 놓는 그런 데다가 자신의 힘을 낭비하고 맙니다. 그리고는 들릴라라고 이름하는 한 여인에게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한 여인을 사랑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이스라엘 사사였고 그 여인은 블레셋 여인이었고 사사로서는 이방 여자를 사랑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고, 더구나 블레셋 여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적과 같은 그 나라의 블레셋 여인을 사랑하는 것은 도무지 이스라엘 사사로서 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자에게 완전히 눈이 멀게 된 삼손은 결국은 본인 스스로 하나님의 손을 뿌리치기로 그렇게 결정을 합니다. 들릴라가 하루는 삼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이 들릴라의 질문에는 두 가지 질문이 담겨 있었습니다. 먼저는 당신의 그 큰 힘이 어디서 났느냐, 무엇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그렇게 큰 힘을 가지게 되었느냐라는 질문이었고, 두 번째 질문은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센 당신을 능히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삼손이 그렇게 큰 힘을 소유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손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가 큰 힘을 가졌다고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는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상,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있는 이상 그 무엇도 나를 감히 결박하거나 굴복할 수 없다는 그 대답을 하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임재는 완전히 버리고 그냥 들릴라라는 그 한 여인에 그냥 빠져서 그는 정신을 못 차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7절에 보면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삼손은 그냥 일반적인 다른 사람과 같이 똑같은 인생을 살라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삼손은 이미 그가 어머니 모태 속에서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낼 사사로 선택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사실을 한 여자 때문에 까마득해 있고 자신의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무 이유 없는 쓸데없는 거짓말을 하면서 자신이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과 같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자, 문제는 삼손이 그 모든 상황 가운데 그 들릴라라는 여인과 그 자리에 계속해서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삼손의 모습은 시편 1편 1절에 기록된 말씀을 거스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1편 1절에 이렇게 기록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삼손은 그의 출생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복을 받은 사람이었지만 그는 스스로 악인들의 꾀를 따르기로 결정했고 죄인들의 길에 서기로 결정했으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그냥 앉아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말이, 자, 사사기 16장 16절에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그 들릴라가 재촉을 했다는 거예요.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굳이 그 자리에 남아서 들릴라 옆에 남아있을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들릴라는 분명하게 삼손에게 자신의 의도를 보였습니다. 나는 당신을 결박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겠다. 그런 의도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그냥 그 악한 자의 자리에 그냥 서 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앉아버리기로 결단하면서 그냥 거짓말을 하면서 그 자리에 아무 생각 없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그와 함께 계셔서 그를 강하게 하셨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기 위함이었지만 그는 그 사명을 까마득하게 잊은 채 그냥 한 여인에게 빠져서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버리고 맙니다. 결국 삼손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손을 그냥 무시함으로 말미암아 그 비참한 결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사기 16장 17절에 보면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이 말을 보면 삼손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자르지 말라고 한 그 머리카락을 자르게 되면 자신의 힘이 떠나고 하나님께 버림받고 약해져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될 것이라는 것을 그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삼손은 그것을 알면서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서 굳이 들릴라 곁에 계속해서 남아있으며 그 사실을 들릴라에게 말을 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얻은 들릴라는 놓치지 않고 삼손의 머리카락 중에 7가닥을 자르게 되고 그렇게 삼손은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그 삼손의 머리카락 자체가 특별한 힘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삼손의 힘이 없어진 이유는 그의 머리카락이 잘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손을 자신 스스로 밀어내버렸기 때문에 그가 힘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사기 16장 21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손을 뿌리쳐버린 사람의 최후가 어떠했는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손을 버린 자, 하나님의 손이 떠나버린 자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떠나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음을 너무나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삼손은 그렇게 눈이 빠지고 비참한 상태가 된 후에서 그제서야 자신의 사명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비참해지고 비참해지고 자존심도 다 사라지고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 그 상황을 만나고 나서야 이제 그제서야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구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자, 본문 28절에 보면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비록 삼손이 마지막 죽는 순간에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다하기는 했지만 죽을 때가 돼서야 그 모든 어려움을 다 겪고 비난을 그냥 그 모든 조롱을 다 당한 후에서야 결국 자신의 사명을 깨닫게 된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이 삼손의 부르짖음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구해요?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우리 하나님은 그냥 한 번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구할 때마다 언제나 우리를 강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말씀에도 약속하신 것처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손이 날마다 우리를 붙잡아주고 계시고 날마다 우리를 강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일으켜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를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전적으로 맡기고 이제는 내 스스로 뭐가 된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손 필요 없습니다. 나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손에 나의 인생을 맡기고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겨드리고 이제 그분만 따라가시기로 결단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간 우리 찬양팀 우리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삼손이란 이름을 우리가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다 삼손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삼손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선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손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우리도 감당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삼손이라는 이름을 기억해야 되는 것은 사실 우리 모두는 다 손이 두 개입니다. 그렇죠? 손이 하나이신 분은 우리 교회에 없는데 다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 번째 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손. 내 두 손과 하나님의 손이 나와 더해지면 삼손. 우리는 삼손의 인생입니다. 우리는 두 손의 인생이 아니라 삼손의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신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언제나 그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붙잡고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그 사실을 잊고 살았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시고 나를 지키고 계시고 나에게 힘을 주고 계신 분이심을 믿겠습니다라는 그 귀한 믿음의 결단과 고백으로 우리 함께 이 찬양 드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그렇습니다. 실망시키신 적이 없으십니다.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돌아보아, 그렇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처럼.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아멘. 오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아멘. 그 약속을 지키사. 아멘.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아멘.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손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밀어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셔서 나를 붙잡아 주시길 원하고 나를 일으켜 주시기 원하고 나에게 힘을 주시길 원했지만 내가 너무나 많은 시간 그 하나님의 손을 삼손처럼 무시하고 떨쳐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가 결단합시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나의 인생을 맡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삼손의 인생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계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결단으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렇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처럼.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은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정말 믿으십니까? 아멘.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우리 선포하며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정말 평생 이 믿음을 가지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우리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그 주님 안에서만 살아가시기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